삼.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 때문에 당신 자신을 성부께 바치셨다. 그리스도의 전생애가 성부께 드리는 제물이다. 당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당신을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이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성자께서는 강생하신 첫 순간부터 하느님의 구원 계획을 당신 구속 사명 안에 받아들이신다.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고 그분의 일을 완수하는 것이다. 온 세상의 죄를 위한 속죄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제사는 성부와 이루는 사랑의 일치를 표현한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목숨을 내놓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한다는 것을 세상이 알아야 한다. 예수님 생애 전체는 성부의 구원하시는 사랑의 계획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원의로 가득 차 있다. 속량을 위한 수난이 당신 강생의 이유이기 때문이다. 아버지, 이 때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할까요? 그러나 저는 바로 이 때를 위하여 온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마셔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십자가 위에서도 다 이루어졌다고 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목마르다고 말씀하신다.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어린 양. 세례자 요한은 죄인들에게처럼 예수님께도 세례를 베풀기로 하고 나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한다. 요한은 예수님이 묵묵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고통을 당하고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진 고난받는 종이시며 동시에 첫 파스카 때 이스라엘의 속량을 상징하던 파스카 어린 양이시라는 것을 드러낸다. 그리스도의 전생에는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오신 그분의 사명을 표현한다. 예수님께서는 성부의 구원하시는 사랑을 자유로이 받아들이신다.
인류를 위한 성부의 사랑을 인간으로서 당신 마음에 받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기 때문이다. 이처럼 고난과 죽음으로 예수님의 인성은 인류의 구원을 바라시는 하느님 사랑의 자유롭고 완전한 도구가 되었다. 과연 예수님께서는 당신 아버지에 대한 사랑으로 또 아버지께서 구하기를 원하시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으로 당신 수난과 죽음을 자유로이 받아들이셨다. 아무도 나에게서 목숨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아들은 가장 자유롭게 스스로 죽음을 향해 나아가셨다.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는 미리 당신의 생명을 자유로이 바치셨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 열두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던 중에 자신을 자유로이 하느님께 바친다는 사실을 매우 분명하게 표현하셨다. 수난 전날 아직 자유로우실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가진 마지막 만찬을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자신을 성부께 드리는 자발적인 봉헌의 기념으로 삼으셨다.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내 몸이다. 모두 이 잔을 마셔라. 이는 죄를 용서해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계약의 피다. 이 순간 예수님께서 세우신 성체성사는 당신 희생의 기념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의 봉헌에 사도들도 포함시키시고 그들에게 이를 계속할 것을 명하신다. 이로써 예수님께서는 당신 사도들을 새로운 계약의 사제로 세우신다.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겟세마니의 고뇌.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에서 자신을 바치심으로써 미리 맛보신 새로운 계약의 잔을 겟세마니의 고뇌 중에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심으로써 아버지의 손에서 다시 받으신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신다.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이 저를 비켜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죽음에 대한 인간적 공포를 그렇게 표현하셨다. 실로 예수님의 인성은 우리의 인성과 마찬가지로 영원한 생명을 지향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의 인성과는 달리 예수님의 인성에는 죽음의 원인인 죄가 전혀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인성은 생명의 영도자, 살아있는 자의 신적 위격이 취하신 인성이다. 당신의 인간적 의지로 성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받아들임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당신의 몸에 친히 지시고 십자나무에 달리시어 당신 죽음을 속량을 위한 죽음으로 받아들이신다.